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10월 25일 수요일 아브라함의 선교. 생각할 문제, 아브라함의 돌봄, 사랑, 기도의 정신의 결과는 무엇인가? 전도의 결과에 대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창세기 19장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주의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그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소돔 고모라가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소돔 고모라의 실제적 형편을 알아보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왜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조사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 공정성을 모든 사람이 이해하도록 그러한 과정을 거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창세기 18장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의 손님 접대 행위와 롯의 접대행위가 비슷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게다가 19장에서는 한 차이를 보여주는데 이 손님들이 롯의 초청을 거절하면서 우리가 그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말은 그 도시가 얼마나 타락되어져 있는지를 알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 같아서 롯은 그들을 위하여 더욱 간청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롯이 간청한 덕분에 그들은 롯의 집안으로 들어오고 음식을 먹을 때에 그 성에 있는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집을 에워싸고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성적인 관계를 맺는 도덕적 범죄를 행하려고 작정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죄에 대한 욕망들이 가득 찬 멸망당하기 직전에 정말 죄악이 관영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때 천사는 롯을 지키기 위하여 거기 있는 모든 소돔 고모라 거민들을 소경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롯에게 이야기합니다. 일어나 내 아내와 두 딸을, 내 아내와 가족들을 이끌고 여도성을 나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롯은 지체합니다. 또 동틀 때가 되어 정말 너무나 임박하여서 천사는 주저하고 머뭇거리는 롯을 위하여 천사가 파송되어지고 천사들의 손을 잡고 이끄는, 천사들이 그들의 손을 잡고 이끄는 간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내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나이다. 참으로 그렇게 천사가 와서 손을 붙잡도록 지체하고 있었는데 천사가 이끌어낼 때에 롯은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나가지 않고 내가 도망하여 산까지 갈 수 없으니 내게 인자를 베풀어서 소알에 머물도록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의 참으로 구원하고자 하는 뜻을 또 에누리하고 또 에누리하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의 지체함은 그의 아내의 방종을 낳게 됩니다. 그래서 아내는 뒤돌아본 고로 롯과 두 딸만이 구원받는 결과를 거두게 됩니다. 우리는 창세기 19장에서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는 그 내용을 통하여서 그 당시 성문에 앉는 것은 관리, 재판관, 왕이 가진 특권이었기 때문에 롯은 아마도 그 도시에서 중요한 인물, 즉 공직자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9장은 18장의 아브라함과 천사들의 이야기와 거의 유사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각각 성문이나 입구에 앉아 있었고 나그네를 초대하여 자신들의 거처에 쉬게 했으며 방문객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롯은 결점이 있었음에도 여전히 좋은 몇 가지 자질들을 아브라함에게서 배웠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아브라함은 선교에 성공을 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의 조카 롯을 아름다운 모본으로 감화시켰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9장 23절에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브라함의 기도와 그 정성을 주께서 받으시고 롯은 자기의 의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참으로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도 구원해 주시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전도의 결과에 대하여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아브라함은 소돔 고모라를 위하여 기도했는데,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했는데 그곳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3명밖에 없었습니다. 소돔에 살던 소수의 주민만이 구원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사역에서도 우리가 복음을 전했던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님을 시사해 줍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구원 계획에 참여하기를 원하지만 각자에게는 자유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임무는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택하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각자의 자유의 의지대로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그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고 주의 사랑을 나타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파수꾼이 적들이 오는 것을 보고 알리지 아니하면 그 핏값이 파수꾼에게 돌아가지만, 파수꾼이 적들이 오는 것을 보고 알린 후에는 그 들은 사람들에게 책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다 주께로 인도하지 못할지 몰라도 우리가 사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우리에게 맡겨진 기별을 듣지 아니한 사람이 없도록 우리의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당사자는 주목할 만한 일을 행하였다고 생각하지 않을지라도 모든 의로운 행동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수고의 결과가 어떠하든 주님께서는 우리의 동기와 마음과 정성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용기와 힘을 얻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방면의 사업에서든지 참된 성공은 기회나 우연이나 운명의 결과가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완성하는 일이요 신앙과 분별력의 보상이다. 덕행과 인내의 보상이다. 우수한 지적 바탕과 높은 도덕적 역량은 우연의 결과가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기회들을 주시며 성공은 기회를 이용하는 데 달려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처럼 우리에게 주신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하여 우리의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성공은 기회를 이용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전도 결과에 실망하지 말라. 새로 전도를 시작한 곳에는 반드시 참을성 있게 인내함으로 견디어야 한다. 조그맣게 시작한 사업에 대해서 실망하지 말라. 아주 하찮게 보이는 사업이 가장 큰 결과를 내는 예가 많다. 개인적인 감화는 힘이 된다. 우리와 밀접히 교제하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감화로 인하여 마음의 감명을 받게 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렇게 기도하고 애를 썼건만 단 3명의 영혼만이 소돔 고모라 가운데서 멸망 가운데서 구원을 얻었습니다. 우리도 선교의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 때로 실망스럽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사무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지를 살펴보게 하시고 주님과 같은 마음으로 함께 기쁨을 나누고 열매를 거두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우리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한 최선의 마음을 아끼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준비함으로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고 기회를 주시는 소중한 시간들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온전한 수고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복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랑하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